여러분, 승리의 수요일까지 박영선 압승 필승 함께 주시겠습니까?
꼭 투표해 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박영선 필승, 박영선 압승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노원구민 여러분, 서울시민 여러분,
모두 선택해. 박영선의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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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니 서울시 끝까지 달려라 써니.
우리들의 써니 박영선.
다 사전투표 하셨죠?
네,
느낌이 어떠신가요? 누가 이깁니까? 구호 한번 합시다. 제가 합니다 하면 박영선, 합시다 하면 박영선, 이긴다 하면 박영선입니다.
네,
자, 합니다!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합시다! 이긴다! 아이고, 저는 이렇게 여기 여러분들 많이 모이실지 몰랐습니다. 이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번 선거에 우리들 정말 국민 여러분들한테 꾸지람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정말 반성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우리 시민 여러분들, 유권자 여러분들 힘들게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박영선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이제 남은 문재인 정부 일 년 동안 여러분들 실망시켜드리지 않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 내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영선을 앞세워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십시오. 여러분,
박영선과 함께 세 분의 민주당 의원과 함께 승리합시다.
제가 사람 얘기만 간단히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의 지도자가 될 사람한테 중요한 게 뭡니까? 그 사람의 사람됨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오세훈 후보 설마 설마 하고 봤는데 정말 끝이 없습니다. 거짓말이 끝이 없습니다, 여러분. 피노키오라면 코가 길어져서 땅에 질질 끌릴 정도입니다. 이 거짓말의 잔치가 언제 끝날 것인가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여러분, 제가 묻겠습니다. 내곡동 땅에 오세훈 후보 갔습니까? 안 갔습니까?
갔습니다.
생태 땅 먹었습니까? 안 먹었습니까?
먹었습니다.
백바지 입고 선글라스 쓴 사람 오세훈입니까? 처남입니까?
오세훈입니다.
뭘 잘하나 했습니다. 첫날부터 능숙하게 뭘 잘하나 했습니다. 첫날부터 능숙하게 잘할 수 있는 거 바로 거짓말뿐입니다, 여러분.
거짓말만 능숙한 오세훈.
이명박한테 배운 게 바로 거짓말입니다. 이런 사람을 어떻게 우리가 시장으로 만들겠습니까?
제가 조금 아까 연설한 우리 박영선 후보의 티비 토론 본부장입니다.
와,
우리 유권자들이요, 두 분 티비 토론하는 거 보고 싶어해요. 그런데요, 이 오세훈 후보가 티비 토론을 거부하고 피해 다니고 있습니다. 이제 겨우 한 번 남았습니다. 바로 내일입니다. 왜 오세훈 후보가 이렇게 티비 토론을 피해 다닐까요? 바로 국민 앞에서 아무리 낯이 두꺼워도 거짓말하기가 두렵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지난번 토론 때 오세훈 후보 눈동자 흔들리는 거 보셨습니까?
네.
안 됩니다. 오세훈 후보 이제 국민 앞에 이실직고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고 후보 사퇴해야 됩니다. 여러분,
거짓말쟁이 오세훈, 약속대로 사퇴하라.
사퇴하기 어려우면요, 적어도 이렇게 빤한 거짓말 국민 앞에 잘못했다, 내가 권력에 눈이 멀어서 거짓말했다고 고백하고 심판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죄할 인간이 아닙니다.
네, 여러분, 사람을 보면 박영선입니다. 아까 보셨죠? 똘똘, 똑똑하고 일 잘하고 준비된, 그리고 우리 노원을 구석구석 꿰고 있는 박영선에게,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뜨거운 한 표를 부탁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열 표, 스무 표, 삼십 표 같이 사월 칠일에 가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용진 의원님 고맙습니다.